하나님, 오늘 이 연합예배에 자녀들을 데리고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부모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그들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섬기는 교회에 넘치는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다음 세대가 세상의 성공과 안락한 삶을 추구하며 눈에 보이는 삶에 집중하던 분주한 걸음을 잠시 멈춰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세상과 구별된 성숙한 신앙으로 세상의 가치를 분별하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다음 세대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깨닫고 믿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성령님의 은혜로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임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 다음 세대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게 하소서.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삶 가운데 인정하게 하소서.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 삼게 하소서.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셔서 교회 안에서 다음 세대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소서. 하나님, 저출산 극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는 다음 세대를 상징하는 아기들이 너무나 부족하여 국가적으로 암울하기만 합니다. 초저출생으로 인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고 행복한 출생이 든든한 미래임을 알게 하옵소서. 생명의 하나님, 올바른 사랑과 결혼 그리고 생명 존중에 대한 신앙을 잃어버리고 생명을 경시하고 저출생으로 인한 인구 감소로 교회와 국가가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으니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회 경제적 부담, 출산과 양육 부담, 고용상태 불안정 등 미래에 대한 염려로 결혼과 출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팽배한 우리 사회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세대가 결혼제도 안에 담아놓으신 복음의 비밀과 가정으로 나타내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발견하게 하시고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대한민국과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출생은 하나님의 복이요 상급임을 깨닫고 교회와 나라를 살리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게 하옵소서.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가정을 세워가게 하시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며 부모는 자녀를 축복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거룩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자녀를 갖기 위해 기도하는 이들에게 응답하시어 가정 안에서 영혼의 회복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자녀를 선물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의 상급이며 여호와의 기업임을 깨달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시고, 우리 부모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 진리를 알게 하며 믿음 안에 거하여 신앙의 유산을 나누어주는 성경적 가치관으로 자녀를 양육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인간의 역사와 민족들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전국 모든 교회 연합하여서 대한민국을 위하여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 땅에 다시는 6.25와 전쟁이 없도록 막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계가 어려운 이때에 대한민국 경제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물가가 안정되게 하시고 금리가 내려가게 하시고 수출이 증가되게 하시고 경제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대에 주님의 이름 앞세우는 우리 기독실업인들, CBMC 기업들을 특별히 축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창대한 기업을 이루어서 온 세계 만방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들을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남한과 북한이 복음 안에서 평화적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에 김정은 독재 정권이 하루속히 붕괴되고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복음이 전파되게 하셔서 북한의 동포들도 모두가 영혼이 구원받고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굳게 지켜 주시옵소서. 지금 대한민국에는 자유민주주의를 공격하는 공산주의 사회주의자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북한의 지령을 따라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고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옹호하면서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고 대한민국을 북한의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자기들의 정체를 숨기고 국회에 들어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막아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종북 세력들이 국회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간구합니다. 대한민국의 하나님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절간도 다 사라지게 하시고 무당들도 사라지게 하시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는 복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공격하는 동성애를 옹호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주여 반드시 반드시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나라, 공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흥황한 교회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선거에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도 막아주시고 조작선거도 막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두려워하는 좋은 인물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주여 이 민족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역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땅 한반도를 일찍이 사랑하여 주셔서 일본 제국주의 암울했던 시기와 참담한 민족 선전의 비극 6.25 전쟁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견뎌내며 잘 극복하게 하시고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 중에 하나로 일으켜 세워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원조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나라로 부강케 하고 부강케 하신 하나님, 이제 저희들의 시선을 담장 너머 가지가 뻗어가듯 저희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열방으로 옮기길 원합나이다. 특별히 러시아와 하마스의 침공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의 주님의 긍휼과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저희들의 모든 마음을 모아 아버지께 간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아프리카 수단과 동남아시아 미얀마에서 벌어지고 있는 내전으로 삶의 터전을 잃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형제들과 민간인들에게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루속히 참혹한 내전을 끝내주시고 평화와 영평강을 내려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러한 전쟁과 내전들 속에 고통을 겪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형제들에게 무관심하고 적극적 도움을 손길을 참여하지 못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라도 적극적인 행동으로 동참하는 그러한 바람을 일으켜 주옵소서. 일찍이 130여 년 전 희망이 없고 가난하고 망해가는 이 땅 한반도에 선교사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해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저희들이 그 선교의 바톤을 이어받아 복음의 불모지인 세계 도처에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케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러 모양으로 복음이 들어가기 힘든 나라들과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산주의 국가 중국과 동남아 여러 국가, 이슬람 국가들, 그리고 힌두교 근본주의 나라의 인도, 불교 국가들, 세상의 인본주의로 물들어가고 있는 유럽 국가 등등 모두 저희들의 복음의 전파가 필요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민족으로 이 민족이 나뉘어져 반으로 나뉘어져 분단 가운데 있는 이 한반도를 복음으로 통일시켜 주신다면 이러한 복음에 필요한 열방들에게 목숨을 다하여 저희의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땅 한반도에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을 일으켜 주옵소서. 부활절 이날 저희들이 굳은 마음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결단하오니 저희들의 이 각오를 받아 주옵소서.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드려진 기도에 하나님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봉헌송으로 우리 의정부 장로연합회 찬양대에서 우리 합창대입니다. 죄송합니다. 의정부 장로 합창단에서 우리 주님께 찬양 드려주실 텐데 찬양 드리실 때 준비한 예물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찍어야지 그대로 나오지. 여기서 안 나오지. 여기서 이렇게 나가가지고 연합회에서 찍는 거야. 이렇게.
한쪽에서
여기서
여기서
하면서 찬양이 다 나와야 될 텐데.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본회 회계 되시는 이정삼 장로님께서 봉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며 저희의 모든 물질의 소유권과 사용권과 또한 거두어 가실 수 있는 회수권을 갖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의정부 기독교연합회 부활절 연합예배 조행래 회장 목사님을 통하여 부활은 역사다라는 귀한 성경의 말씀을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부활의 소망을 갖고 항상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의정부 기독교연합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말씀대로 하게 하시어 의정부 성시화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고 선교할 수 있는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구별하여 마음을 담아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귀한 예물을 주님께 드리오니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이 헌금이 의정부 지역 미자립교회 및 사랑의 이웃돕기에 부족함이 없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연합의 장소를 제공한 경민대학에게도 주님의 큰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목사님들 시무하는 교회가 날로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귀한 성도님들에게 물질의 풍족한 축복을 주셔서 하나님 사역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향기로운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축복의 손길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의견 총무 되시는 이정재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고 내외빈 소개는 의기연 부회장 되시는 김용관 목사님께서 축도 이후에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 믿습니까? 부활 믿습니까? 한번 좌우 옆 사람 보시고 인상 펴고 삽시다. 예수 잘 믿읍시다. 할렐루야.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부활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장소를 제공해 주신 경민대 총장님과 또 이 예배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신 관계자분들, 더 나아가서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연합회 조행래 목사님, 그리고 이 앞줄에 계시는 많은 내외빈들 함께 부활절 예배에 참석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서 예배가 더 풍성할 수 있도록 찬양을 해주신 우리 연합 성가대원들, 지휘자님, 반주자님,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로 또 아름다운 또 찬양을 해주신 바이올리니스트 정민경, 그리고 오카리니스트 랑엔정 듀오 두 집사님이시죠? 예, 권사님이세요? 아, 젊어 보이시던데. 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앞에 계시는 우리 네 분들은 마치고 나시면 사진 촬영이 있으니까 꼭 가지 마시고 함께 촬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순서를 받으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경민대학교에서 좋은 것으로 또 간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식당으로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경민대학교에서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야 할 광고 사항이 있는데요. 먼저는 5월 28일 우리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가 의정부시에서 체육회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후원해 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호가 목재가 되시는 김맹종 목사님께서 개인 시화전을, 서예전을 갖다가 예술의 전당에서 개관을 하게 되는데요. 날짜는 4월 5일부터 4월 10일까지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관람을 해 주시면 그 모든 수익금은 근본 여러분들이 드린 헌금 미자립교회와 더불어서 우리 주변에 어려움 당하고 있는 분들에게 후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코아월드 미션 세계선교대회가 오살리 음식 기념 기도원에서 4월 23일부터 26일까지 있으니까요. 은혜의 자리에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없네요. <laughs> 예. 이상으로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다 일어서셔서 하나님께 160장 찬양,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찬양 드리신 후에 직전 회장 되시는 황동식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심으로 2024년 부활절 연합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물리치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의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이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역사의 주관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전지전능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며 십자가에 죽어주셨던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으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이제는 마라나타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그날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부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대한민국과 의정부 도성과 그리고 교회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한 믿음의 모든 식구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2부 순서.